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관리를 안 하는데 딱 상위 일 퍼센트만 신경 쓰고 관리하는 부위가 어딘지 아세요?
팔자주름 아닐까요?
팔자주름이랑 눈가주름 이런 부위는 다들 너무 훌륭하게 관리를 잘하고 계시죠. 근데 손! 여기는 정말 신경조차 안 쓰십니다. 실제로 제 경험상 백 명 중에 구십구 명 정도는 얼굴만 관리하시거든요. 딱 한 명, 상위 일 퍼센트 정도의 분들만 손까지 따로 시술을 받고 계십니다. 손은 피부도 얇고 지방도 없어서 노화가 그대로 드러나는 부위입니다. 필러, 물광주사처럼 손등 주름에도 할 수 있는 시술이 참 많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레디어스를 꼭 추천드립니다. 장기적인 콜라겐 생성을 통해서 필러처럼 채워지는 효과 더하기 콜라겐 생성에 의한 매끈 탱탱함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이죠.
원장님, 그러면 제 손도 이렇게 레디어스를 맞으면 좀 매끈 탱탱해질 수 있을까요?
아니, 그 도둑놈 같은 손은 안 하셔도 됩니다. <laughs>